응, 몰라. 괜찮아, 털면 돼, 수빈아, 털어. 뭐야, 모래야, 흙이야? 아니야, 그러면 안 돼, 오빠한테 그러면 안 돼.
이게 만지는 거야?
아이다, 수빈이. 이름 뭐지? 셀리야, 수빈아, 셀리야, 아이다, 아이다. 에이, 수빈아, 그러면 안 돼. 수빈아. 개미 아니야, 그러면. 없어? 수빈이가 똑같잖아. 수빈이가 그러니까 없었지. 어, 어디 갔어? 개미 어디 갔어? 흙 안 돼. 미안해, 오빠 미안해. 응. 옳지, 무릎도 털고, 손도 털고, 옳지, 무릎, 운동화도 털고. 아이, 참 잘했어요. 엉덩이도 털고, 아이고, 잘하는구나. 이제 가자. 모기 올 것 같아, 수빈아. 가자, 이제 그만. 많이 놀았으니까 가자.
엄마, 엄마.
엄마.